가보는 거야 그냥.
그냥 가보자고.
가봐야지 그냥. 흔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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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껴. 그렇지. 흔들어. 둘 셋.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하나 둘 셋.
찐찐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그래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사랑해요. 감사하고.
이거? 이거 먹어야겠는데? 그치? 이거 치워봐. <laughs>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갑자기 소지품 자랑하기도 아니고 이게 뭐예요? 됐어? 응. 가보자고. 최고의 파트 나온다, 최고의 파트. 네. 인형아! 네? 너가 왜 내? 조용히 해봐. 어. <laughs> 어머! 야, 어떡해! 그니까, 너무 귀여워. 이게 너무 귀엽지 않아? 어, 너무 귀여워. 마음 아프다면서.
야, 아작아작 씹어먹는 것보다는 한 번에 보여주는 게 낫지.
그래? 얼굴을 이렇게 냅두잖아.
어디 가냐면 가요.
세상이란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뮤직 라운지. 진정 좀 해. <laughs> 여기? 어. 얘들아. <laughs> 신속히.
눈 감아.
어? 그런 거 없어.
우와, 우와. 진짜 웃기다.
동서남북.
하는 애초에 컨셉 자체가 너무 예뻐서.
나 미친년 같아 진짜.
미친년이잖아.
맞아. 아이씨. 제발.
아, 진정 좀 해봐.
그니까. 나 좀 말려봐.
말린다고 들을 사람도 아니고. 10초 기도하겠습니다. 시작. 1, 10, 끝.
추천이 없는데.
추천이?
나 좀 진정해.
저는 이거 창균이 5장 나왔거든요. 교환 구합니다.
제 브이로그에서 화이팅이 나세요.
누구야?
나 이거 없어. 있나?
너, 아, 나 이거 2장이야. 야, 축하해. 일단 중복 아닌 거지?
어, 중복 아니야.
봐봐, 봐봐. 눈 감고 열어. 내가 봐줄게. 내가 열어봐. 눈 감아.
엄마.
열으라고. 어? 야, 너 어떡해. 야, 너 평생 해야 되나 봐.
야, 너 진짜 잘 뽑는다. 죄송한데 진정 좀 해주세요.
미친, 나 이것도 없어. 어떡해.
진짜?
예뻐요. 미쳤죠? 진짜 미쳤죠?
그대 나와 같다면 시작인가요? 마음이 자꾸 그대 사랑한대요. 온 세상이 듣도록 소리치네요. 왜 이제야 들리죠?
에바다 진짜.
뭐 하신 거예요?
아, 에바잖아요. 아, 울지 마. 이게 내가 대면으로 처음 본 셔누.
너무 귀여워. 어떡해. 저기 빼꼼 보이는 민혁이. 아기 곰돌이가 아니고서 뭐지 도대체?
아기 코카콜라.
도대체 뭐임? 아, 짜증나. 어떡하니?
야, 나 울부짖는 것만 나오면 어떡해?
나 그냥 이 남자를.
안 됨. 야, 뭐야, 뭐야, 왜 이렇게 훈남이야?
야, 진짜 너무 잘생겼다.
왜 이렇게 훈남이야?
왜냐면 훈남이기 때문입니다.
그니까. <laughs>
스타일 너무 좋아.
드라마라마? 미쳤지.
짜증나.
인정.
그냥 나 화가 나.
야, 아시죠? 셔누 눈썹.
셔누의 증가는 눈동자고.
핏자국이 에바.
동그란 눈에 아, 털옷을 입지 않았지만 <laughs> 깔끔하게 언제나 이래.
까만 자국 코. 야, <laughs> 왜 저러고 있어? 키 재고 있어요 지금. <laughs> 아, 짜증나 진짜. 대박. 야, 나와봐. <laughs> 진상이야 진짜.
오빠 키 크다.
대박. 오빠 48kg야. 이 팔로우 옷이 에바긴 했어 진짜.
어떡해. 너무 말랐다 진짜.
이거 너무 좋아요 진짜.
네, 축하드려요.
이 트로피 들고 있는 것도 너무 좋고 그냥 모든 게 너무 그래.
그냥 모든 트로피는 네가 가져라.
인간 트로피. 인간 트로피 받아. <laughs> 평생 노래해주세요. 평생 춤춰줘.
그리고 일단 나머지 다 정산한 다음에
미친 노래 나와. 어떡해.
몇 분이야? 셔누나 셔누씨 축하해.
너 진짜 뭐야!
어?
야, 어떻게 맞춰서 왔어? 얘 어떡하면 좋아.
형아 나 민혁이야. 형의 자리는 원래 크지만 인사 시작하는 거를 내가 하는 게 어색하대.
아, 진짜. 아, 당연함.
어, 또 셔누같이 생겼네?
둘이 닮았어. 난 그렇게 생각해. 젠장.
갈게.
가볼게요.
뭐 이게 네 거?
몰라. 근데 어차피 둘 다 랜덤이니까 상관없잖아.
그래.
시작! 없음.
이거 뭐 안 되나요?
<laughs> 너무나도 깔끔해요. <laughs>
에이, 꽝.
네, 힘들다.
진짜 힘들다.
저희 기록.
내가 뭘 꺼내줘야 되지? 아, 맞다.
매직. <laughs> 너무 웃겨. 당신 소감이 어떻다고?
어떡해. 소감이요? 그 정말 좋은 문화입니다.
아, 좋아요.
정말 좋은 문화라고 생각하고 보통 살아가는 걸로는 이 정도 할 수 없다 생각하고.
첫 시작을 제가 함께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지금 어떻다고?
저요?
어.
뭐 그냥 그래요. 뭘.
너 PBB 그거야?
글쎄?
그니까. 그게 뭔데?
네, 일단 지금의 기분으로는 인정할게요. 뭘.
<laughs> 믿을 수가 없어 거짓말 같은 채영언니다.
자기소개함 그냥.
<laughs> 믿을 수가 없어 거짓말.
그래서 자기소개 오늘 진짜로. 거짓말 좀 하지 마. 뭘.
받을 수가 없어.
진짜 날 미치게 함.
<laughs> 니네 티익스프레스임. 진짜 마지막. 진짜 최종 마지막.
최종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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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종.
내가 니네들을 부른 이유는 다름 아니라 생일 축하하기 위해서다. 빨리 먹어봐.
맛있어?
응. 먹자. 너무 귀여워. 어떡해? 야, 강아지똥 아니야? <laughs> 셔누 강아지똥 닮았어요.
어떡해. 귀 사라짐.
너무, 야, 너무 귀여운데? 해달 같아, 해달. 이제 볼테기 하나씩 먹고. 이런 거 어떻게 만들어?
손으로. 어머.
그니까, 손으로 만들지.
똥깔 뺏을게요.
어. 야, 레알 강아지똥 아니야?
어떡해, 강아지 똥됨.
그니까.
어떡하냐? 이거 잠깐 점 찍을게요.
어. 너무 귀여운데? 신난이 났다. <laughs> 나 원래 이런 여자 아닌데. <laughs> 나 원래 생크림 먹고 이렇게 웃는 여자 아닌데.
강아지 똥. 먹어도 되는 거예요?
응, 안 되는 거지. 주의사항에 써있는 거 아니야? 절대 드시면 안 됩니다.
아무 맛도 안 나요.
땅 따먹기. 누가 먼저 쓰러뜨리나?
어머.
쓰러뜨리면 평베베요. 나 한 입 먹었어. 너 해봐. 빨리 해봐. <laughs> 인생을 건 땅 따먹기.
잠시만요.
축하드립니다.
이겼다. 솔직히 이거 이긴 싸움 아닌가요?
나는 뭐.
야, 너 얌생이 같은.
아니야? 되지, 되지? 뭐야, 나 뭐 얌생이 했더니 지가 너 얌체 같음.
뭐가요? 저 얌생이에요. 얌생이의 대결.
그냥 가는 거야. <laughs> 뭐 얌생이 대결 같은 소리 하네.
그런 시간 끌기.
이거 내가 하기 전까지 넘어지면 소용없는 거임. 얌생이 대결.
했어? 했어.
이거 뭐라고 이렇게 진검승부야? 축하드려요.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야, 평베베다. 축하드려요.
네, 감사하고요.
파이터 파이터.
아, 그래 그래.
B세트 먹을게요.
맞지?
어. 네, 맞아요. <laughs> 그거 맞아요. 생일 축하해. 나 지금 누구랑 말한 거야? <laughs> 서든데스 그만 듣는 법. 갬블러 듣기.
넥스트 레벨.
야, 넥스트 레벨 그만 듣는 법.
죄송해요. 갬블러 듣기.
와우, 잘했어.
갬블러 그만 듣는 법. 시크릿 듣기. 에?
야, <laughs> 갬블러 계속 들어.
야, 야, 야. 셔누는 진짜야.
앵무새야 지금? <laughs>
셔누는 진짜야.